오늘과 내일 이제 새벽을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이틀 동안 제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키워드는 비밀입니다. 비밀. 키워드를 안 가르쳐 드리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되는 단어가 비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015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두 가지 비밀 이야기를 한 가지씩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늘 비밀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흥미를 자아내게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비밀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조금 실망하셨습니까? 너무나 익숙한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렇기에 비밀처럼 느껴지지 않는, 또 비밀스러워서도 안 되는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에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이름에 담겨 있는 그 비밀을 깨닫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선 이 이름이 오해받고 있는 것에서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 간혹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의 이름으로 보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수가 성이고 그리스도가 이름이다 라고 오해할 수도 있고요. 혹은 왠지 이게 한국식 이름이 아니니까 보통 외국 이름은 성이 뒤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성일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경우도 적잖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성도 이름도 아니고 직분입니다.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어로 되어진 것인데 이것을 그 히브리어로 바꾸면 메시아입니다. 또 이것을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게 되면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담고 있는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 이 메시아로 불렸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기름 부음 받음을 받았던 사람들은 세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왕, 두 번째는 선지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부르면, 메시아라고 부르게 되면 이러한 기름 부음 받은 자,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을 통칭하여 부르는 보통 명사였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렇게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직분을 통칭하는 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것이 이런 보통 명사가 아니라 그 왕, 그 선지자, 그 제사장이라고 하는 특별한 어떤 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으로 그 의미가 변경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왜 이러한 변경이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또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걸 살펴보기 위해서는요, 지금으로부터 한 2600년 전으로 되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나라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그 나라의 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같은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난 그 후에 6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그 땅에 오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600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에는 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또 예수님이 오시기 전 400년 동안은 성경 자체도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되는 그 중간의 기간을 400년으로 보게 되는데요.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침묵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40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유대인들의 성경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들의 문헌은 존재했거든요. 그래서 학자들이 이 400년 동안 유대인들이 썼던 많은 문헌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연구하다 보니까 한 가지 굉장히 독특한 것을 발견해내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아 대망사상이 무엇이냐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이 나타나서 이 무너져 내려 있는 우리나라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이 이들 가운데 강하게 심겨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실 왕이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그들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600년이라는 시간입니다. 짧지 않은 기간 동안 그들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왕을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그 사상을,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언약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으로 대표되는 그 두 사람에게 맺으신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서 이 언약을 계속 갱신해 나가시긴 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드는 사람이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입니다. 긴 이야기를 좀 짧게 줄여서 얘기하자면 아브라함과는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을 맺으셨냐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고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과는 어떤 약속을 맺으셨냐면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너희들을 영원토록 다스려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왕권이 영원히 보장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약속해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2600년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렇게 견고할 거로 믿었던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해요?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을 버리지 아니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신뢰감 가운데 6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이 오시기 그 전까지 계속적으로 이들은 그들에게 올 메시아를 대망, 크게 소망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제시대에 우리나라 민족들이 봄을 기다렸듯이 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로 오신 것이냐면 바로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다시 얘기하면 그리스도로 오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그토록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가 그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3년이라는 공생애 기간을 보내시는 동안 하셨던 일도 마찬가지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의 핵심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로 백성으로 초대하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하셨던 것이죠. 그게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의 핵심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하나님 나라를 전도하시면서 항상 같이 하셨던 크게 두 가지의 역할, 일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귀신을 내쫓는 일과 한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이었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하시는 것으로 끝내시면 되는데 전하신 것뿐만 아니라 왜 귀신을 내어쫓고 병자들을 고치셨겠습니까? 귀신을 내쫓고 병자를 고치는 사역이 바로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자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신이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왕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심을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나라에 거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왕으로서 다시 그들을 끄집어내서 어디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을 주변에 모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것이 바로 축귀 사역과 또 병자를 고치는 치유 사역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무엇으로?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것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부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게 되면 좀 분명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믿는다라고 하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그것은 무엇이냐면 막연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엇입니까? 왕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그 예수님을 우리 삶의 왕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파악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그렇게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 내가 너희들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토록 보여주셨는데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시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러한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몰아가기 시작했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실 때에 유대인들의 그 판단과 신념이 맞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도 구원하지 못할 것 같은 나약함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건 제자들이건 예수님의 죽음 앞에 완전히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졌던 것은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펼치셨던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 완전히 끝나는 것처럼 보여진 것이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결국 유대인들이 옳고 예수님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의 사건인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옳고 예수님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이 선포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완전히 뒤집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세상이 틀렸고 예수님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사건, 신학적인 의미로 얘기하면 vindication이라고 하는 이 재확신, 다시 얘기하면 예수가 옳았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해 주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부활이 바로 내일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두 번째 비밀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내일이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내일도 이 자리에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바로 승천한 것이 아니라 40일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이 땅 가운데 계셨습니다. 이 땅에 계시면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냐면 그의 제자들, 소위 얘기해서 사도라고 불려지는 그들을 찾아다니시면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과 대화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시는 일을 하셨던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죽음을 목도했던 제자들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났구나. 내가 그리스도라고 믿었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운동은 끝났구나라고 믿었던 그 제자들에게 내가 직접 목도했던 그 죽음을 봤던 그 예수님이 살아 돌아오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에게 무엇이 일어났을까요? 엄청난 변화와 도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였던 부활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진짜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 가운데 신념으로, 확신으로 들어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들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예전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끝까지 증거하는 제자의 삶을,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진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이들이 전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이 전한 복음서 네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 내용 핵심은 동일합니다. 근데 무엇이 다르냐? 그 전하는 대상이 다릅니다. 마가는 누구에게 전했냐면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면 뭔가 좀 이제 잘 살 줄 알았는데 여전히 삶이 굉장히 힘들어서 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이 찾아오는가를 심각하게 고민했던 그들에게 고난받는 메시아가 어떤 모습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마가복음이 기록되어졌습니다. 누가복음은 왜 기록되어졌습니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해졌습니다. 그럼 요한복음은 왜 쓰여졌습니까? 그리스 사상, 그리스 로마 철학 가운데 그 영지주의 또는 스토아 학파들이 갖고 있었던 그 철학적인 논리 구조를 갖고 있던 사람들에게 그들의 사고방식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다시금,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금 전해주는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있는 마태복음은 누구에게 쓰여진 것입니까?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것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거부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고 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장 1절로 한번 넘어가시죠. 우리 마태복음 1장 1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지금 무슨 이야기를 마태는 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 없었던 유대인들에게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면서 이 마태복음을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적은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무엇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러면 왜 지금 마태는 아브라함과 다윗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다윗과 맺은 언약, 그 언약에 근거하여 너희가 그토록 소망을 잃지 않고 기다려왔던 누구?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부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아무 명분 없이 누구를? 그리스도를 죽였다. 너희가 살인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판단이 틀렸다. 그것을 인정하라라고 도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태는 자신이 이렇게 선포한 사실을 입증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바로 등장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족보입니다. 계보입니다. 이 계보를 시작하면서 한번 보시죠. 2절을 보세요. 지금 마태는 이 족보의 시작을 인류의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부터 시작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누구에서 시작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 왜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리고 일부러 14대를 거쳐서 그 다음에 누구에게 다시 집중하게 만들어집니까? 6절입니다. 다윗입니다. 왜 다윗을 등장시킵니까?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14대를 흐르고 난 다음에 다시 12절에서 어떤 특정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왜 지금 바벨론 포로 사건을 다시 한번 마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아브라함과 다윗과 맺은 언약이 어떻게 무너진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또 14대를 흘러서 마지막에 누구에서 이 족보는 끝나게 됩니까? 16절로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냥 예수가 난 것이 아니라 지금 마태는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누가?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난다라고 의도적으로 지금 설명을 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16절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누구를? 요셉을 낳았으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기록됩니까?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게 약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자세히 보세요. 만약에 이게 요셉의 족보를 따르려면 어떻게 기록되어야 되냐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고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를 낳으니라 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왜요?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요셉까지 이루어지는 그 혈통을 쭉 나열을 했습니다. 근데 이 혈통이 갑자기 스탑되고 난 다음에 요셉에게서가 아니라 누구에게서 지금 예수님은 탄생합니까? 마리아에게서 탄생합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에게 이것이 설명이 되어지겠습니까? 전혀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부터 요셉으로 이뤄지는 이 혈통 가운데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마태는 무엇을 설명해내야 됩니까? 어떻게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그 예수가 누구의 아들로? 요셉의 아들로 입양되었는지를 설명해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기록된 내용 가운데 지금 마태는 무엇을 설명하냐면, 관심이 어떻게 마리아가 잉태하고 마리아가 어떤 일을 행했는지와 같은 누가복음의 관점으로 기록하지 아니하고 요셉이 어떻게 이 예수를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이고 있는지에 관해서 요셉을 주인공으로 삼아서 설명을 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알고 난 다음에 어떤 행동을 취했고 또 어떠한 결단을 내렸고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요셉의 관점에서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이 그 이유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예수님께서 요셉의 아들로 입양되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자 삼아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그 언약 가운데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대인들 앞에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약속되어진 그 그리스도인지를 설명해 나가는 지금 마태는요, 2장에 넘어가게 되면 이제 계속적으로 그것을 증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은 무슨 의미라고 했습니까? 예수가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2장에 넘어가니까 실제로 2장 1절부터 누가 등장합니까? 헤롯 왕이 등장합니다. 그들 가운데 이미 왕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왕으로 나신 그 아이가 자라나 이 기존에 있었던 왕과 무엇을? 권력 투쟁을 통해서 왕위를 찬탈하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세상의 왕위는 그렇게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또한 기대해 왔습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가 이렇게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올 때까지만 해도 뭔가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막 소동이 일어나고 뭔가 그러한 조짐들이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흘러가면서 지금 13절 오는 본문부터 23절까지 그 내용 가운데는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헤롯이 무서워서 예수님은 애굽으로 도망칩니다. 애굽으로 도망쳐서 그곳에서 헤롯이 죽기까지 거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돌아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지만 여전히 그 헤롯의 아들이 무서워서 그 근처로 가지 못하고 멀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로 떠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약속된 그리스도가 아닌 것과 같은 증거들로 사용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너무 그리스도가 나약하지 않습니까? 더구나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당시에 그 베들레헴 주변에 있었던 2살 이하의 아이들이 전부 다 죽게 되어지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증거들을 바라봤을 때 어떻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논란이 계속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는 이 이야기들이 오히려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을 증거해내는 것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실제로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입증해주는 증거라는 것을 설명해내기 시작합니다. 우리 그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5절 한번 보시겠어요? 2장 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지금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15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애굽으로 도망친 것조차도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낸 것입니다. 17절 넘어가실까요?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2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이 죽었던 사건도 이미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된 것이라고 설명해내고 있습니다. 23절로 넘어가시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 아들이 두려워서, 헤롯의 아들이 두려워서 근처로 못 간 것조차도 모두 다 선지자로 통하여서 예언된 것이고 그 예언들이 지금 하나도 틀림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설명해 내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설명합니다. 언약된 대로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되는 질문, 매우 중요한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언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언약에 외인되어 있었던 이방인들에게 과연 그들에게는 정말 그리스도라고 하는 소망이 없었던 자들이었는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이 사건이 어떻게 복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이방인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이렇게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복된 소식이 될 수 있겠냐고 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바깥에, 언약에 외인되어 있던 우리들에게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건이 이처럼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풀리지 않으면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이 엄청난 사건은 우리에게 복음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탁월한 한 명의 사도를 세웠는데 그가 누구냐? 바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내냐면 비밀이라고 하는 모티브로 설명해냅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과 27절인데요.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이방인들에게 의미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 나타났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는 비밀로 감춰진 것이 아니라 이 비밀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 나타난 비밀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깨닫는다는 것은 이 비밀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언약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또한 설명해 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찬양팀 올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태복음은 지금 이 시간 동일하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라고 우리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시작부터 그리고 신약을 시작하면서 마태복음이 신약의 가장 처음이고 마태복음 1장 1절이 신약의 가장 첫 절인데 이 첫 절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 무엇을 도전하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라고 우리에게 선포하며 도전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마치 구약 성경을 펼치고 성경이 가장 처음을 펼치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가 되심을 고백하지 못하면 이 성경 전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약 성경의 1장 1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면 신약의 나머지 모든 이야기들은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 같은 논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마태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부르짖는 그 고백을 지금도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하여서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마태복음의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으로 넘어갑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을 우리 좀 힘차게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18절 다시 한번 봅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에 무엇을요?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예수님께 주셨으니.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왕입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 마태는 마태복음을 마무리하면서 다시금 이야기합니다. 예수가 누구시라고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있는 그 그리스도 왕이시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그 예수를 왕으로 모신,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자들에게 지금 어떤 사명을 주고 있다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하는 사명을 누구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그의 제자들에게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서 감당해야 될 사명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로서 왕으로서 명령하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감당하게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근데 언제까지요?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약속을 신뢰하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다시 한 번만 묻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맞습니다. 그 고백 가운데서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2015년을 시작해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고백 가운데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고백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토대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무너져 내리고 말 것입니다. 다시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사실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으로 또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일어나실까요?